사람의 마음은 외모로 판단할 수 없다. 이 말은 맹자 철학의 중심 주제이다. 겉모습이나 행동만으로 사람을 판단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속마음과 의도를 파악하는 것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 개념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해야 하고 우리 자신의 자기계발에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외모가 속일 수 있다는 생각은 맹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다. 셰익스피어의 맥베스 마음의 구조를 얼굴에서 찾는 예술은 없다. 와 사람은 겉모습을 바라보지만 주님은 마음을 바라본다. 과 같은 작품에서 유사한 감정이 표현되는 문학과 철학의 공통 주제이다. 그러나 맹자의 이러한 생각의 버전은 윤리적 행동과 사회적 조화를 이루기 위해 마음을 이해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특색이 있다. 맹자는 모든 인간은 타고난 도덕적 감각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는데 그는 이것을 렌, 즉 인간성이라고 불렀다. 이러한 도덕적 감각은 우리가 옳고 그름을 구별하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공감과 연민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다. 그러나 그는 또한 이러한 도덕적 감각이 나쁜 영향, 부적절한 교육 또는 가혹한 생활 조건과 같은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 약화되거나 왜곡될 수 있다고 믿었다. 맹자는 우리의 선천적인 도덕적 감각을 배양하기 위해서는 덕목을 기르고 마음과 마음을 정화시키는 자기 수양에 종사해야 한다고 믿었다. 이 과정은 우리의 생각, 감정, 욕망을 포함한 우리의 내면에 대한 깊은 이해를 필요로 한다. 그것은 또한 우리가 우리의 행동과 동기를 반성하고 윤리적 행동에 대한 우리의 헌신을 공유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지도와 지지를 구할 것을 요구한다. 사람의 마음은 겉모습으로 판단할 수 없다는 말은 맹자가 내면적 소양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을 반영한다. 그것은 우리가 단순히 그 사람의 행동이나 외모를 관찰하는 것만으로는 그 사람의 성격이나 의도를 진정으로 알 수 없다는 것을 시사한다. 대신 우리는 종종 시야에서 가려지는 그들의 속마음과 동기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이 개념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 사람의 겉모습이나 행동을 보고 그 사람의 성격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다고 가정한다면 우리는 잘못된 가정과 오해를 하기 쉽다. 예를 들어 우리는 그들의 근본적인 동기나 의도를 고려하지 않고 특정한 상황에서의 그들의 행동에 근거하여 누군가를 이기적이거나 무관심한 것으로 판단할 수 있다. 이것은 우리의 관계에 대한 갈등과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신 맹자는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타인의 내면을 이해하려는 의지로 접근해야 한다고 제안한다. 이것은 우리가 판단하거나 비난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인내심을 갖고 공감하고 동정심을 가질 것을 요구한다. 다른 사람들의 동기와 의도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신뢰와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외모로 판단할 수 없다는 말은 우리 스스로의 자기 수양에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만약 우리가 우리 자신의 생각과 동기를 완전히 알고 있다고 가정한다면 우리는 개선이 필요한 우리 자신의 측면을 간과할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의 내면은 복잡하고 종종 시야에서 가려진다는 것을 인식함으로써 우리는 자아에 대해 더 내성적이고 반성적인 접근을 취할 수 있다.